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탄력의 근원, 자연스러운 탄력은 어디로부터 나오는가라는 그 주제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 영상은 정말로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럽고 본질적인 탄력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그 탄력의 근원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인간의 우리 몸, 육체에 대한 그 로망이 있죠. 어떤 이상향이 있죠. 가장 이상적인 우리 몸에 대한 그 이상향이 있죠. 그것은 바로 탄력과 자연스러움일 것입니다. 우리 인간의 가장 이상적인 뭐 이런 몸을 갖고 싶다라는 것의 그 궁극적인 것은 바로 탄력입니다. 그리고 나는 이런 몸이 갖고 싶다라는 인간의 가장 이상적인 것은 사실은 자연스러움입니다. 그렇죠. 우리는 누구나 그 탄력적인 몸을 추구하고 자연스러운 몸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 육체에 대한 이상향의 그 궁극적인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탄력과 자연스러움은 어, 따로따로가 아니라 예, 동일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이 설계대로 움직이면 우리 인간은 탄력적으로 움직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탄력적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면 우리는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도 저 사람은 설계된 대로 잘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또 자연스러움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설계된 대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자연스러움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인간이 자연스럽게 움직인다라는 것은 탄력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자연스러움과 탄력은 동일한데 그 자연스러운 탄력이 나오는 그 근원, 원천이 있다라는 것이죠. 그것은 바로 어디냐? 바로 척추, 척추입니다. 척추. 우리 몸 중심에 있는 척추가 우리 몸에 가장 자연스러운 탄력, 탄력인데 가장 자연스러운 탄력의 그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
우리는 일평생을 살면서 사람들을 마주하고 삽니다. 그래서 내가 의식하든 무, 무, 의식 중에 아니면 무의식 중에 사람들에 대한 인체에 대한 정보와 감각이 나에게 들어오죠. 네, 들어오죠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정말 저 사람은 탄력적인데 그것이 인위적으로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너무 자연스러운 탄력이 있어. 이런 사람 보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? 네. 네. 어떤 생각이 듭니까? 어, 저 사람하고 나하고 뭐가 틀리지? 음. 아니면 어, 저 사람은 분명 특별한 뭔가를 한 것 같지 않은데 저렇게 탄력적이고 자연스러운 거는 왜 그렇지? 저 사람 몸 안에는 무엇이 있길래, 무엇이 저 사람한테는 특별하길래 저 사람은 그 자연스러운 탄력이 나오는가? 우리는 이런 궁금증을 갖기도 하죠. 근데 말로 잘 표현하지 않죠. 그냥 마음속에만 갖고 뭐 있을 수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자연스러운 탄력은 인위적인 노력으로는 좀처럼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보면 자연스러운 탄력이라는 것을 조금 더 <clears throat> 어, 들어가 봐서 자연스러운 탄력의 그 실체는 무엇인가? 아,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게 의미 있고 또 어, 재미있겠죠. 자연스러운 탄력은 어, 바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뭐 더 뭐 풀어서 설명할 수 있겠지만은 아주 핵심적으로는 어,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생기입니다. 이것은 에너지라고도 할 수 있겠죠. 두 번째는 말 그대로 뭐 탄력이죠, 탄력. 예. 이건 탄력은 능수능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 세 번째는 리듬입니다. 리듬. 예, 리듬입니다. 이 세 가지로 우리가 그 핵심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자연스러운 탄력이 느껴진다라고 하면 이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저 사람에게서 저 사람은 생기가 있어. 저 사람에게는 에너지가 느껴져.
저 사람에게는 탄력이 있어. 그 탄력이라는 게 저 사람이 동작을 하고 걷고 움직이고 할 때 그 사람의 동작이 능수능란해 보여. 그렇게 느껴져. 세 번째는 저 사람은 뭔가 리듬이 있어. 예. 무대 위에서 춤을 추지 않아도 일상에서 움직이더라도 하물며 가만히 있는데 숨을 쉬고 있어도 저 사람에게는 리듬이 느껴져. 예. 이 세 가지라는 얘기죠. 이 세 가지는 우리는 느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에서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도 저 사람의 몸을 다 들여다보지 않아도 아, 저 사람에게서 자연스러운 탄력이 느껴지는 것이죠. 생기, 탄력, 리듬입니다. 이 세 가지가 바로 자연스러운 탄력이죠. 자연스러운 탄력의 본질입니다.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뭐가 있을까요? 인위적으로 잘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거죠. 네. 음. 그래서 생기, 탄력, 리듬. 네. 근데 인위적으로 만들 수 없어도 이유는 있겠죠. 네. 그렇잖아요. 그 이유는 바로 척추입니다. 척추. 네. 척추로부터 생기가 나오고 척추로부터 탄력이 나오고 척추로부터 리듬이 나옵니다. 네. 뭐 길게 설명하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. 네. 요새 유튜브는 아주 짧게 짧게 나오죠. 네. 근데 저는 짧게 짧게 영상을 잘 못합니다. 왜 그러냐면 모든 것이 연계성이 있고 모든 것이 연결돼서 얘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뭐 그냥 뭐 단답 뭐 그냥 뭐 아주 뭐 몇 초, 뭐 일, 이 분 만에 어떻게 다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얘기하면 성이 안 차죠. 척추 중심으로부터 우리 탄력은 나옵니다. 척추. 네. 척추로부터 탄력이 나옵니다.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기둥이라는 것은 맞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구조적인 얘기고 척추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곳입니다. 즉 생명력을 공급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척추가 좋은 사람은 그 사람의 피부, 그 사람의 근, 피부 속에 에너지가 차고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저 사람에게 생기가 느껴지는 것입니다. 뭐 피부가 잡티 하나 없고 하는 거랑 저 사람의 피부에서 생기가 느껴지는 거랑은 틀리죠. 그게 바로 척추로부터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탄력이죠.
얼굴이 있고, 우리 몸은 팔, 다리가, 예, 너무 제가 단순하게 그렸는데요. 단순하게 예, 설명하면 좀 쉽죠. 결국 우리 몸의 팔, 다리, 골반은 척추라는 중심에 매달려 있습니다. 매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척추와 탄력적으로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척추 중심과 탄력적으로 쫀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팔, 다리, 골반의 움직임이 능수능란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아, 저 사람은 뭘 해도 야무져. 뭐 이런 느낌을 받게 되죠. 뭐 저 사람 뭔가 탁탁 맞아 떨어지게 하는 것 같아. 예, 이 능수능란함이죠. 이게 탄력이죠. 이게 탄력이라고 해서 그냥 뭐 특별한 동작이나 할 때 아니면 그냥 탄력이 있다라는 걸로 끝나지 않고 그 사람의 몸의 쓰임새가 능수능란하죠. 예, 이런 사람은 일상을 아주 잘 살겠죠. 일상에서는 우리가 능수능란함이 요구되기 때문이죠. 세 번째는 바로 리듬입니다. 리듬이 여러 가지, 리듬과 능수능란함은 동일한 얘기죠. 어디, 척추 중심과 쫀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리드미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그 리듬의 여러 가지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보행입니다. 다리가, 다리는 몸통과 연결되어 있죠. 그래서 다리가 척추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다리로 바닥을 누를 때 이 누름이 바로 이미 내가 서 있을 때 다리로 누르는 것 자체가 탄력으로 누르고 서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사람은 일상에서 평범하게 움직여도 그 사람은 뭔가 리듬이 있어. 예, 뭐 춤춘다고 뭐 과장된 어떤 춤과 퍼포먼스가 아니라 아주 평범한 동작을 해도 뭔가 리듬이 있어. 예. 그 리듬이 뭐 일부러 만들어낸 리듬이 아니라 매우 자연스러운 리듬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인간은, 우리 인간은 척추를 곧추 세우고 척추 중심과 연결된 존재입니다. 네. 그래서 우리 인간의 그 이상향인 탄력과 자연스러운, 자연스러운 탄력은 척추로부터 나오게 된 것이죠. 이런 것은 잘 인위적으로 어떤 노력으로 잘 만들 수 없죠. 하지만 나의 척추가 생기 있고 탄력적이고 리드미컬하게 나의 척추가 변화되고 발전된다면 나고, 나도 어, 이렇게 생기 있고 탄력적이고 능수능란하고 리드미컬한 자연스러운 탄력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가 성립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탄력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고맙습니다.